방송 프레임 때문에도 144 때문에 저 최대 사전 렌더링 프레임을 그냥 4로 놨거든요. 그것 때문에 키 씹힘이 조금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자기들끼리 싸울 예정이네요. 얘네들은. 네, 위에 하나 있고. 저 정도 개피면은 긁으면 끝인데 처음에 파마스도 잘 나와줬는데 저 친구들은 서로 존버해서 싸울 것 같아요. 누가 누가 이기나. 아, 갑바. 아니, 그거 먹지 마요. 근데 오늘은 다소 핑이 조금 높게 잡히네요. 이러면은 배율 바꿀 때가 좀 불편한데. 응? 아니. 싸운다, 싸운다. 어이, 무거워라. 한번 싸우고 마네요. 구경을 가자. 갑바도 괜찮아졌고. 계단 쪽에서 상황을 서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뒤에 있네요. 그쵸? 사키 활이 커가지고 멀리 있어도, 멀리 이렇게 앉아있어도 뒤에 다 보이더라고요. 뒤에 발전기 쪽에 사격각도 조심해야 돼요. 항상 내 뒤에도. 뒤쪽으로 가네요. 후크 잘 탄다. 저한테 수류탄 까고 있고. 그럼 밑에 저 계단 쪽에 하나인가? 계단 쪽에 하나, 위에 하나인가?
그래서 조금 기다려보죠. 어디가 타이밍이 먼저 나오는지 잘 보고요. 위에 있는 애가 이겼네요. 저쪽에 수류탄 깠고요. 후크로 뒤로 빠진 것 같아요. 또 싸우고 있네요. 또 다른 팀이랑. 뒤에 있는 애랑은 상황이 끝난 것 같고요. 여기 있는 애가 이따 극장 위로 올라올 거예요. 제가 만약에 저쪽으로 푸시를 하면. 이 사람이 그래도 후크를 좀 탈 줄 아는 것 같으니까 한 번에 후다닥 후다닥 가서 너무 대책 없이 갔는데요. <coughs> 네, 저기 MP5 남았는데, 아, 저기 있네요. 별로 이동한 게 확인됐고, 저 친구는 뒤에서 잠깐 방어 플레이를 하려고 하는 것 같으니까 생각보다 뭐야 규모가 더 있네 라고 생각한 것 같아요. 찔러보려고 하다가. 이뚝도 있고 붕대는 넘치니까 버리고. 옆에 있는 데는 없나? 내가 먹을 게 딱히 없네요. 볼텍스 하나 있으면 좋겠는데 없네요. 타약도 안 넣네요 저한테. 네, 뒤에 시야를 한번 따라가 보죠. 저기 하나 2층 창문에 하나 있었어요. 여기 왔다 갔다 했네요. 여기는 뭐 없는 것 같아요. 문이 다 닫혀 있는 거 봐서. 저 친구는 그냥 존버를 하고 있을 상황이고, 저는 뭐 아이템이야 뭐 사별도 먹었고 나쁘지 않아서 일단은 한번 붙어보기는 합시다. 저 집에서 조용히 파밍을 하고 있는데, 네, 측각이 조금 불안하긴 하네요.
막 그 시간에 옆으로 다 갔을 법한데 붙어보기는 하죠. 옆에서 보트 소리 나고요. 바로 뒤로 파밍 갔나? 여기까지 파밍은 했네요, 얘가. 그럼 뒤에 아파트 간 것 같아요. 소리를 한 번도 안 내주네요. 후크를 충전시키고 그 다음에 아파트를 한번 가보죠. 아, 뒤에 있어요. 야우, 야. MP5한테 살짝 맞았는데 이렇게 피가 많이 나네요. 내려왔고요. 사운드가 지금 다 들리죠? 제가 개피인 걸 알아서 어떻게든 따라오려고 플레이하고 있어요, 저 친구는. 피 한번 채워주고요. 내려왔죠. 저 자리를 좋아하네요. 훅 끊는 건 E키예요. 내부 들어왔고요. E키 누르면은 후크가 끊겨요. 연막 있고 다 충분하네요. 구상만 아까 걔 시체에서 먹으면 될 것 같고, 시간도 이제 거의 다 달아가고. 아, 여기 한번 파밍 조금만 해보죠. 이 친구가 옆에만 파밍을 했으니까. 후크가 발사할 때 E키고 또 이제 취소할 때 E키. 그래서 중간에 끊겨요. 마토님 어서오세요. 오랜만이에요. Hi hi. 아, 근데 MP5가 저렇게 화력이 좋지 않은데 핑이 한순간에 데미지가 확 들어왔어요. 딱 한 큐는 아니고 딱 두 번 정도의 피가 한 번에 확 달았어요. 피 6인가까지.
어마무시하네요. 저 사람 핑이 좋은 건 아니고 나빴던 것 같아요. 저보다 더 나빠가지고 <clears throat> 그래서 데미지가 저한테 한참 뒤늦게 들어온 것 같은데. 화요일 방송이 쉬신 건가요? 네. 유튜브에도 따로 마지막 끝나는 거 있잖아요. Outro. 거기에 새로 이제 화요일 거 빼고 그냥 랜덤 평일 랜덤 방송으로 이렇게 바꿔놨는데 그거로 바꾼 걸로 렌더링을 한 게 아니라 <laughs> 기존 걸로 렌더링을 해버렸더라고요, 제가. 일단 금요일이랑 일요일은 확정적으로 하고 평일은 좀 랜덤으로 할 것 같아요. 항상 화요일이 아니라 그냥 월이 될 수도 있고, 월요일은 모르겠어요. 근데 보통 한 화요일이 될 수도 있고 수요일이 될 수도 있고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할 것 같아가지고, 편집량에 따라서 아무래도 편집이 한번 밀리면은 힘들더라고요, 그게. 그래서 편집이랑 잘 조율을 해가지고 방송 시간을 잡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랜덤으로 조금 돌릴까 해요, 평일은. 일단 유튜브를 우선시 영상을 만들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킬 하이라이트 올렸잖아요, 이번에는. 그거 만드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기는 했는데 이제 그게 좀 더 편하긴 하더라고요. 모든 방송분을 그냥 한 번에 다 영상으로 만드니까 잠깐 끊기는 흐름도 없어서 그것 때문에 편한 점은 있는데 좀 어떻게 아쉬운 점은 또 그냥 플레이를 못 보잖아요. 어느 정도 그냥 좀 잘라가지고 단판을 한 판을 잘라가지고 그냥 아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그런 플레이가 아니라 그냥 신기했던 플레이 같은 종류 그런 걸 주로 이렇게 묶어버렸으니까 이제 플레이를 보시는 입장에서는 좀 아쉬움이 남는 것 같기도 하고, 저도 그냥 아 킬 하이라이트는 아 멋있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보거든요. 다른 게임 이런 것도. 근데 그 사람의 플레이를 아직 잘 모르시거나 아니면 그 사람의 플레이가 좋아서 보는 경우도 있다 보니까 그런 플레이에 있어서는 단판 플레이가 또 나은 것 같다 생각 들고 아마 왔다 갔다 해요. 편집이 좀 더 시간적인 여유가 제가 1인 방송하고 편집도 혼자서 다 하고 썸네일은 옆에서 매니저가 만들어주기는 하는데 그래도 시간적인 여유가 너무 없더라고요. 시간이 한도 끝도 없어요. <laughs> 아, 볼텍스 하나 있으면 좋은데. VKS 하나 있으면. 아, 섞어가면서요? 네, 저도 그냥, 이번에는 방송 분량, 편집량이 너무 많이 넘치는, 좀 많은 것 같다 싶으면은 그냥 그렇게 짤막하게 잘라서 올리고, 그리고 여유가 좀 되는 것 같다 그러면 그냥 한 판씩 올리는 쪽으로, 그냥 정해진 건 없고 그냥 있는 대로 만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냥 그 상황이. 가야겠다. 이쪽으로 찍은 게 아니야. 노란 차 있네요. 노란 차 좋죠. <clears throat> 어디로 갈까나. 바렛을 먹었네, 누군가. 아, 네. <laughs> 몸 관리도 열심히 해야죠. 아, 지금 손을 안 풀어가지고, 거의 첫판이니까. 네, 약간 긴장했어요, 지금. 저도. 어휴. 일단 저쪽 집을 들어갈까 해요. 아니면 그 위에나. 그래도 듀오나 스쿼드에서는 이게 인원이 별로 안 남은 건데, 솔로에서는 그래도 긁힐 때가 되게 많은 인원이에요, 아직까지. 그래서 집 하나 끼고 싸우는 게 제일 좋아요. 아, 멋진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이 언덕에도 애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오케이, 체크됐고.
뒤도 조심해야 돼요. 저 이 뒤 돌 주변 clearing부터 하고요. 반대쪽 창문으로 저 모서리를 확인하고요. 이렇게 모서리 확인됐고, 아, 저 있네요. 여기 있네요. 네, 일단 들어가요. 들어가서 밑에부터 clearing을 하고요. 네, 밑에 있네요. 네, 밑에 clearing 됐으면은 치료하고 이제 저놈 상대를 하죠. 네, 지금 저놈은 나한테 오려고 해요. 지금 내가 아, 파밍 중에 있지 하고 수류탄 깔려고 준비하고 있죠. 수류탄 깠고요. 미스. 아유, 아유, 안 일어났어. 수류탄이 조금 제대로 들어왔는데 이 정도면 무시해도 될 것 같아요. 아유, 아직도 더블 바렐을 가지고 있어서 뭔가 또 던지네요. 연막탄 같은데요? 네, 연막탄이네요. 어차피 유저도 많이 남았겠다. 쟤는 갇힌 거니까 천천히 기다려도 돼요. 저 친구는 수류탄도 다 쓴 것 같아요. 저 뒤에 적 하나 뛰어가죠. 오히려 저 사람이 도와줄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신호를 보내면은 이제 저놈이 제 쪽을 보면서 같이 저 바위에 있는 애를 같이 보게 돼요. 그래서 적을 어떻게 이용하냐인데 여기서 이렇게 뚜루루룩 해주면은 이제 관심이 가서 이 뒤에를 보게 된단 말이죠. 밑에 수류탄 하나만 더 먹고 오고 싶은데 밑에 시체에서 그쵸, 저기 보고 있죠. 예, 이렇게 쏘고 있어요. 예, 그러면은 이제 제가 thank you 하고 이렇게 쏴주면 돼요. 수류탄 하나 있네요. 하나에 먹고 구상 먹고 탄 충전하고 다시 올라가 줍시다. 생각보다 안전하면서도 <clears throat> 트라이님 어서오세요. 솔로는 그냥 별거 없어요. 자, 연막 가네. 그냥 약간의 그 막 듀오나 스쿼드 같은 경우에는 큰 틀을 좀 더 복잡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솔로 같은 경우에서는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고 적당한 큰 틀, 정말 그냥 생각하기 좋은 정도의 큰 틀만 완성시키면은 어느 정도 이렇게 잘 흘러가요. 일단 마지막이 여기거든요. 저 친구는 아마 볼트 액션이 아니네요. 너무 뒤에 볼 필요도 없어요 지금은.
원래 솔로는 존버하는 거예요. 쟤는 어떻게든 탈출구를 만들고는 싶은데 연막탄을 뭐 좀 제대로 못 가는 것 같아요. 수류탄도 까고 그냥 있는 대로 그냥 다 까면서 이 상황을, 저게 이제 뇌정지가 온 거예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어떻게 도망가지? 이런 거예요 지금. 차라리 연막탄을 깔끔하게 여기 제 창문에다가 하나 제대로 깠으면은 나은데, 쟤는 그냥 뒤쪽으로 도망가겠죠 아마. 그냥 어그로 튀어놓고 뒤쪽으로 도망가는 수밖에 없어요. 저 뒤 능선 아래로. 아니면 그냥 끝까지 가만 있다던가. 일단 그거는 제가 모르는 거니까 조금 보고 있어도 돼요. 빨점이 뜰 때까지 천천히 기다려도 돼가지고. 저는 차나 한 잔 마시면서 기다리면. 아, 제이타게 죽었네 한 명. 가만히 있다 죽었나 보네. 아, 궁금하니까 절로 가보죠. 나도 볼텍션 하나 있었으면 좋은데. 헬기 위치가 저기예요. 저기는 알아요. 저 친구는 저를 쏘네요. 이뚝이라는 점이 있지만 오른쪽에도 사격각이 나와요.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체이탁이 있으니까. 일단 빨점 찍히면은 뒤에 있는지 없는지 체크하면 돼요. 그때 가서. 지금 올라가면은 괜히 죽을 수 있어요. 앞에는 제가 어그로를 어느 정도 끌어줬기 때문에. 6명 남았고요. 제 친구랑 다시 한번 긁어볼까요? 오른쪽으로 가네요. 이 풀떼기 사이로 왔어요. 그냥 헬기가 보이면 바로 탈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지형이 어디 숨을 데가 없고 다 이렇게 능선이에요. 그래서 다 능선이라는 뜻은 이렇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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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올 수 있다는 소리예요. 저 반대편도. 그래서 저기를 지금 일찍 가면은 힘들어요. 아, 솔님 어서오세요. 연막탄 펼쳐놨죠. 오른쪽에 하나 오고 있고요. 제가 조금 뒤로 가서 사격각을 만들어 놔야 돼요. 네. 한 이쯤? 이쯤 만들어 놓으면 사격각이 나오죠?
아이고, 한 대가 안 맞았네요. 세 대는 맞췄는데. 아까워라. 저 친구는 피가 한 10 정도 남았을 거예요. 55초. 탄 수급하고, 오른쪽 바위에 있었고, 오른쪽도 보고, 따따따딱. 이제부터는 견제전이 됐. 한 명 타려고 하네요. 아, 저 눈부셔서 안 보여. 네, 다른 애가 죽였네. 아, 발에 또 있지 참. 저쪽에 발이 있거든요. 이제 10초. 빨점이 뜨면 그때부터 사냥을 갑시다. 어떻게 가냐? 그냥 차를 타고 유리한 쪽으로 사격각도를 벌리면서 상대의 총알을 빼는 거예요. 자, 갑시다. 차를 타고요. 오케이, 헬기 하나 있고 뒤에 하나 있네요. 뒤에는 지금 자기들끼리 싸우고 있고, 헬기는 아싸 하고 지금 열심히 가고 있어요. 아드레날린을 먹어놓고 거의 자기들끼리 게임이 끝나가지고 <clears throat> 장전하고 피 채우고, 저 친구는 지금 집에 있네요. 그럼 가는 척을 해주죠. 오케이. 나온 것 같은데요, 뭔가? 네, 나왔네요. 자전거 아니면 글라이더네요. 우선 한번 꽂아주고, 밑에 돌지형들이라서 돌지형을 생각을 해줘야 돼요. 네, 여기 있죠? 그러면 이렇게 빵빵빵, 뭐야, 전혀 안 보는데요? 시야를 어떻게 보고 있었던 거야? 아, 내가 소염기가 아니라 연장총을 끼고 있었구나. 어쩐지 연장총을 생각해가지고 탄속을 생각을 했는데, 아, 소염기를 생각해서 탄속을 생각을 했는데, 아, 어쩐지